안녕하세요. 양평엔 공인중개사입니다. 자, 오늘은 산세 좋은 전원주택 소개해드리려 청운면 용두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보이시는 주택 모습인데요. 자, 앞에는 아주 주, 넓은 주차 공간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자, 앞쪽에 울타리를 지나 주택 진입로가 있고, 자, 이렇게 양쪽에, 자, 좌측 모습입니다. 양쪽에 아주 드넓은 텃밭을 일구고 계시는 주택인데요. 자, 이 공간은 자, 화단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양질의 토지이기 때문에 아주 농사가 잘 지어지는 토지라고 하는데요. 텃밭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울타리는 양쪽에 자, 덩쿨 식물을 자, 이용하셔서 올리시면 아주 이쁘게 가꾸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주택 전경 모습입니다. 넓은 데크가 있고 그 위에는 커튼형 원두막이 아주 큼지막하게 자, 가림을 할 수 있게 놓여져 있습니다. 자, 나머지 공간은 파쇄석으로 관리가 아주 깔끔하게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은 온돌방, 자, 전용 아궁이가 별도로 있습니다. 안방에 온돌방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 모습이고요. 자, 두 번째, 자, 작은 온도막이 또 있습니다. 옆에는 야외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요. 자, 땔감도 이렇게 준비해 놓으셨는데요. 자, 이쪽은 주택 뒷공간으로 가는 길인데, 자, 이쪽에 보시면은 야외 장작 아궁이가 한켠에 놓여져 있고, 자, 뒷 임야 모습입니다. 침엽수가 식재되어 있고요. 자, 경사 완만해 보입니다. 자, 이쪽이 다용도실로 진입하실 수 있는 출입문이 되겠습니다. 자, 좌측, 주택 좌측 모습이고요. 자, 장독대도 있고 별도의 창고 개념의 약간 공간을 활용하시는데, 보시면 자투리 공간을 모두 나무로 자, 틀이나 자, 이런 선반을 다 놓으셔가지고요. 깔끔하게 수납을 해 놓으신 모습이에요. 앞에는 데크를 놓으셔서 주택과 단의 높이를 맞추셨고요. 아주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이 보이시죠? 자, 옆에 주택 울타리는요, 실제 나무를 벌목하셔서 자, 이렇게 울타리를 만드셨는데 아주 깔끔하고 높이도 적당해 보입니다. 자, 이곳은 이 차선 도로, 자, 육 번 국도인데요. 자, 버스 정류장도 칠백 미터 거리에 진입하실 수가 있고, 면 소재지는 이 킬로미터 정도 거리. 마을길은 평지성 도로로 아주 완만하게 경사 없는 도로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 앞쪽에는 낮은 임야가 두르고 있고, 자, 이쪽이 평지성이다 보니까 종일 볕이 아주 잘 드는 입지의 주택지입니다.
자, 주택 내부 보시겠는데요. 주택 내부는 조금 간략합니다. 그러니까 이곳은 단촐한 가정이 실제 거주도 좋으시지만 세컨하우스나 주말주택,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은 그런 이쁜 주택입니다. 주방 싱크대는 일체형으로 아주 단촐하게 상하부 깨끗하고요. 이쪽에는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창은 여러 개 두셔서 자, 개방감은 아주 좋고요. 주방 옆쪽으로 공간인데요. 자, 이쪽은 건축 면적 외 공간입니다. 자, 널찍한 공간을 만드셔서 활용도가 아주 넓어 보이는, 높아 보이는데, 자, 우측에 있는 문이 안방 출입문, 자, 정면에 보이시는 문은 외부 출입문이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자, 이렇게 별도 칸막이 문을 두셔서요. 자, 이 공간은 서재 공간이나 창고보다는 약간 작업실 정도 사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은 공간을 두셨습니다. 수납 공간을 여기저기 자, 선반을 다 놓으셔서 깔끔하게 정리된 부분이 내외적으로 아주 인상적이네요. 자, 이 정면에 보이시는 방, 안방인데요. 여기가 온돌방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는 아궁이가 있는 방입니다. 자, 이곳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전용 면적은 백육십 평, 자, 실평수, 자, 건평은 스물아홉 평, 십육 년도에 준공이 된 목조 구조 주택입니다. 자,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계시고요. 자, 주차는 네 대 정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층 오르는 계단인데요. 자, 이 계단 높이 적당하고, 자, 원목으로 튼튼하게 놓여져 있습니다. 자, 이 층 모습은 약간 단이 있는데 우측 모습에 거실 겸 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 공간인데요. 자, 끝쪽에 소파를 두시고 맞은편에 티비 정도 두시면은 아주 아늑한 쉼터가 될 것 같은 아늑한 공간으로 느껴집니다. 자, 앞에 넓은 창이 있어서 자, 시야가 트여 있고요. 자, 이쪽은 약간 다락방 느낌이죠. 자, 성인 키 높이는 충분히 되는데요. 약간 다락방 느낌으로 아이들 방, 놀이방 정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 주택은요. 자, 말씀드린 대로 단촐한 가정, 자, 거주하시면서 텃밭 좋아하시는, 자, 크게 일구시고 싶으신 분들 아주 탐나실 만한 매물이고요. 주말 주택이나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은 매물로 오늘 소개해 올렸습니다. 매매가 이억 육천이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양평엔 공인중개사였습니다.